이렇게 뽑아낸 실은 매우 뛰어난 항균성을 가지면서 일상생활에서 어디에라도 쓰일 수 있다. 키토산 섬유로 만든 제품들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아무래도 단가가 높은 편이다. 항균성 있는 이 키토산 섬유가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 것은 아무래도 면역성이 약한 유아용품이다. 처음 키토산 섬유로 된 기저귀가 나왔을 때는 신소재로 각광을 받았지만 일회용 기저귀가 나온 이후로는 거의 대부분 소비자들이 값싸고 편리한 일회용을 찾는 바람에 유아용품은 불경기를 맞고 있다. 그러나 아직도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키토산 섬유 제품을 꾸준히 찾고 있다. 습진이나 무좀으로 고생하는 사람들도.